안녕하세요. 스미스 뉴스입니다. 이번 주 자동차 업계는 정책 변화와 전동화의 전환, 리콜 이슈까지 다양한 사건 사고가 풍성했는데요. 지금부터 네 가지의 핵심 뉴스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은 메르세데스 벤츠입니다. 독일 본사는 2025년 말까지 미국 앨라배마 터스컬루사 공장에서 생산 중이던 EQE, EQS 전기 세단을 순차적으로 접기로 결정했습니다. 미국 정부의 연방 EV세액공제 대상이 내년부터 단계적으로 축소돼서 벤츠는 생산 비용 대비 가격 경쟁력이 약화됐다는 점을 공식 사유로 들었죠.
네, 확실한 사실은 인센티브 종료가 차량 가격을 최소 $7,500 올려놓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만 고용에 미칠 영향은 아직 애매하죠. 미국 현지 언론은 직접 해고보다는 재배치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측을 내놨는데, 벤츠가 이미 차세대 전기 SUV 라인을 검토 중이라는 로드맵이 있기 때문입니다. 생산 공백을 다른 차종으로 어떻게 메우느냐, 이게 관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다음은 볼보 리콜 소식입니다. 미국 NHTSA 브레이크 제어 소프트웨어 OTA 업데이트 건인데요.
네, 2020년식부터 2026년식까지 9개의 EV, 그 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종, 미국 기준 약 1만 대에서 1만 4천 대가 대상입니다. 제동 보조 유닛이 특정 조건에서 리셋이 돼서 브레이크가 순간적으로 말을 안 듣는 위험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OTA라 서비스 센터 방문이 필요 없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업데이트를 미루면 제동 상실 가능성이 있다는 게 확실합니다. 국내 판매 물량도 비슷한 로트라서 국내 교통부가 자료를 받아 검토에 나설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네, 다음은 BYD의 초럭셔리 브랜드 양왕에 대한 소식입니다. 중국에서는 U8과 U9가 각각 110만 위안과 160만 위안 정도 수준으로 출시된 모델들인데요.
네, 업계에서는 BYD가 2025년 이후 유럽 진출을 추진 중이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1차 후보지로 독일, 노르웨이, 프랑스가 거론되지만 회사가 국가와 시점을 공식 확정한 것은 아니라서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네, 확실한 건 BYD가 쉘, 옥토퍼스 같은 유럽 충전 사업자와 이미 파트너십을 맺어서 충전 인프라 기반을 갖추었다는 점입니다. 반면 연간 판매 목표는 공식 수치가 없어서 업계에서는 첫해 수천 대 안정화 이후 1만 대 안팎이 될 것이라는 추정치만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소식, 르노코리아입니다. 7월 21일 르노그룹이 니콜라 파리 부사장을 신임 CEO 겸 사장으로 임명했다고 발표했는데요. 현 CEO 스테판 드블레즈는 9월 1일부터 인도 권역 최고 경영자로 자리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이 인사 이동은 르노코리아가 부산 공장 전동화 투자에 속도를 내겠다는 그룹 차원의 결정으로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부산공장 1조 5천억 원 규모의 전동화 설비 증설과 오로라 프로젝트 3개의 신차 투입 계획은 그대로 유지된다고 하는데요. 다만 신임 CEO가 구매와 공급망 전문가여서 투자 우선순위와 일정이 일부 조율될 수 있다는 업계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 이는 아직 애매한 단계입니다.
또한 한 가지 주목할 점은 르노코리아 지분 34%를 가진 지리와의 플랫폼 협력 확대 가능성인데요. 이 부분에서는 업계 관계자의 추정 보도로만 확인이 되어서 르노지리 합작 플랫폼 도입, 이것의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관련해서 노조와의 협상 소식도 있는데요. 부산공장 전동화 라인 증설 및 근무 형태 변경 등이 포함된 설비 투자 세부 합의는 새 경영진 출범 직후 다시 테이블에 오를 거라 예상됩니다. 일정이 늦어질 경우 생산 전환이 지연될 수 있으니 노조와 회사 모두 속도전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도 깊이 있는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미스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